할렐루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절로부터 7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로부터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이 요한계시록 서두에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한다. 그 일곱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 본문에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 편지를 받는 교회는 에베소 교회인데, 에베소는 당시 소아시아로 들어가는 관문의 역할을 하는 중요한 항구였습니다. 에베소는 아시아에서 로마로 가는 관문이기도 했고, 외부 유럽이나 이런 로마에서 아시아로 들어가는 관문이기도 했습니다. 아시아에 부임하는 지방 장관들이 반드시 배에 내려서 에베소에서부터 아시아로 입국을 한 그 장소가 바로 에베소였죠. 자유시로 활력이 넘치는 도시고 아데미 신 예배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종족들이 모여 살다 보니까 범죄자들이 많이 모였고, 신전의 부도덕이 심했고 악의 도시로 유명한 그런 곳이 에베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영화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항구는 없어지고 갈대만 무성하고 해안선에서 10km나 늪지가 되고 황무지 폐허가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이스타 강이 옆에 그 에베소 근처에 있었는데 그 강이 운반해 오는 흙을 늘 제거해 가지고 항구를 유지해 왔는데 그 흙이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 이 자연의 섭리는 막을 수가 없었고 이제 에베소는 폐허의 도시가 되고 말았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서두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는 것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것은 일곱 교회를 돌보시는 분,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안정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있고 주님의 지배, 그리스도의 주관에 우리가 복종하면 잘못된 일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내가 아노라 하시고 내가 안다 하는 말씀으로 에베소 교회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칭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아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커다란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수고한 것과 힘든 것과 억울한 것과 속상한 것까지 모두 다 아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사정과 형편과 마음을 아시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커다란 위로와 힘이 되죠. 내 형편을 아시고 내 사정을 아시고 고통과 아픈 마음을 우리 주님이 알아주신다고 하면 그것은 위로고 소망이고 커다란 힘이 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주님이 아시는 것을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행위, 우리의 수고, 우리의 인내를 아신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그러셨죠. 여기서 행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살아간 선행, 아름다운 삶을 말하는 것이고요. 말씀의 순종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생활, 우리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칭찬받을 일이라 주님이 아시는 것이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인정이 되는 그런 삶을 그들이 살아왔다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신다, 인정하신 것이죠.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변함없이 살아왔다는 것을 내가 안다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힘들게 남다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온 것을 한꺼번에 보상받는 것 같은 칭찬의 말씀이고 위로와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하기 싫을 때도 있었고 왜 나만 손해를 보느냐고 불평을 하기도 하면서 그래도 주의 말씀이기에 순종하며 살아왔던 지난날의 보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지만 기쁘고 보람있게 살아간 순종의 삶의 보상은 반드시 있고 주님의 칭찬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입니다.
또한 여기서 말하는 수고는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나오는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셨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의 수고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랑의 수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살아갈 계명의 말씀, 사랑을 실천하느라고 수고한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계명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느라고 수고한 그런 것을 칭찬하시며 내가 너희가 수고한 것, 사랑의 수고를 한 것을 내가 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행위와 수고와 그 다음에 나오는 인내를 내가 안다. 환난을 견디는 인내라고 하는 그들의 고통을 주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중소도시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은 어느 주일날 처음으로 교회를 찾아 나온 신입교인 한 사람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계속 교회에 출석 잘하고 예수 잘 믿으시면 세례도 주고 집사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교회 나오세요. 그 신입교인은 이 목사님의 말을 교회에 열심히 출석을 하면 세례도 주고 집을 사주겠다고 하는 말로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집 사주겠다고 그랬더니 집을 사주겠다는 말로 잘못 알아들은 거죠. 아니 목사님, 그게 정말입니까? 정말 집 사줍니까? 그러니까 아 그럼요. 목사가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가난했던 이 신입교인은 집이 없어 남의 집에 세를 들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목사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아서 열심히 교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만 1년 만에 학습 세례까지 다 받았고 3년 되던 신년 초에 그 신입교인은 서리 집사로 임명을 받게 됩니다. 그 후에 어느 날 그 집사는 목사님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람이 성실하니까 사업도 성실하게 되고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어서 많은 축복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 그 결과 신입 교인은 셋방살이를 면하고 자기 집을 구하게 돼서 이사를 하고 입주 예배를 드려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 집사님이 여러 교우들 앞에서, 목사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처음 교회에 나왔을 때에 예수만 잘 믿으면 집사 주신다고 해서 열심히 다녔는데 목사님이 집사 주신 뒤로 정말 제가 이렇게 집을 사게 됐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웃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하신다고 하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지요. 주님이 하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충성을 다해서 위로와 칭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에베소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그리고 인내를 아신다고 그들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셨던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이 시간 2000년의 시간을 넘어서 우리에게도 내가 수고한 것과 내가 선행을 한 것과 사랑한 것과 참고 견디는 것을 내가 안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위로와 아버지 칭찬의 힘을 얻어서 아버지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곁에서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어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친히 주의 능력이 오른손으로 붙잡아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곁에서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시옵소서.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코로나19로 어려움 당한 이들 위해서, 또 봉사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